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가창 꿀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오늘 할 이야기는 노래를 독학하는 당신에게 알려드리는 세 가지 꿀팁입니다. 참고로 당연한 이야기지만 레슨을 다니면서 노래 연습을 하는 게 좀 더 유리합니다. 당연한 거예요. 왜? 나보다 더 많은 걸 알고 있고 나보다 더 많은 경험을 했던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은 지금 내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노하우를 배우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더 빠르고 정확합니다. 하지만 뭐 상황상 배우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 세 가지 팁들이 여러분들에게 꼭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믿고 있어요. 그러니까 귀 기울여서 한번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일 번. 일 번은 뭐냐? 너무 많은 정보에 휘둘리지 마시고요. 그 정보 중에 나에게 맞다라는 생각이 드는 정보가 있다면 거기에 시간을 투자하라는 얘기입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보면은 유튜브에 정말 많은 정보들이 있어요. 뭔 얘기냐? 성대 접촉 검색하면은 영상들이 주르르 있어요. 뭐 복식호흡 드르르 있습니다. 뭐 감정 훈련 이런 거 하면 드르르 나오고요. 정말 요새는 유튜브에 검색만 하면 노래에 필요한 모든 정보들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을 수도 있어요. 그죠? 예전에는 정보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꼭 돈을 내야만 그 전문가를 찾아가야만 배울 수 있었는데 지금은 유튜브만 잘 뒤져서 그 정보만 분별할 수 있다면은 정말 그냥 집에서 앉아서 양질의 정보를 들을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정보가 맞는 건지 이 정보가 맞는 건지 헷갈릴 수가 있고 잘못되면 안 좋은 정보를 받아들여 망가질 수도 있어요. 혹은 그 훈련법이 잘못된 건 아니나 그게 나한테 필요한 건지 아닌지를 구분을 못하기 때문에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보다 정확하게 내 상황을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실 트레이너를 찾아가라는 거예요. 트레이너는 이런 것도 저런 것도 해봤으니까 아, 이때 이게 필요해 라는 거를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레슨을 받으면 좋다는 얘기가 이거지만 안 된다면 일단은 몸으로 부딪히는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영상들을 찾아보고 어, 이 이야기에 맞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신다면 오래 시간을 투자해주세요. 대부분 분들이 이, 삼 일, 길게 뭐 한 달 정도 해보고 아, 안 돼, 때려쳐 이러신 분들이 많은데 정확하게 이걸 연습을 했을 때 아니다라는 확신이 들어야 바꾸는 거예요. 아예 안 되는 것 같잖아 라고 해서 바꾸면 그게 반복이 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나한테 남는 건 하나도 없게 됩니다. 그냥 머릿속에 정보만 생기는 거예요. 노래를 부를 때 필요한 것들은 직접적으로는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반드시 시간을 그만큼 투자해 주세요. 두 번째입니다.
진짜 노래 선생님은 사실 여러분 주변에 이미 있습니다. 뭔 소리냐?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유튜브에 대한 얘기인데요. 혹은 멜론이나 이런 음원 사이트들을 말씀드린 겁니다. 뭔 소리예요? 가수분들의 노래를 많이 들으라는 얘기입니다. 혹은 영상을 많이 분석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노래를 잘 부르고 싶다는 거는 가수만큼 혹은 내가 동경하는 어떤 그 누구처럼 노래를 부르고 싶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그런 거를 찾으려면은 되게 힘들었었어요. 직접 내가 가서 보거나 아니면은 카세트 테이프나 뭐 이런 걸로 봤다고 합니다. 저도 그런 세대는 아니지만. 근데 지금은 유튜브 좀만 검색하면 다 나와요. 사실은 발성 영상 뭐 이런 영상을 찾아서 보는 것보다 오히려 가수가 노래를 부르는 영상을 보는 게 더 도움이 돼요. 왜? 내가 저 가수만큼 잘 부르고 싶거나 혹은 저 가수보다 잘 부르고 싶은 거잖아요. 혹은 저 가수의 발끝이라 따라가고 싶다. 하여튼 기준은 내가 어떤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가수가 하는 것들 따라해보고 왜 저렇게 할까? 라고 고민을 해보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노래 많이 들어주세요. 그리고 그냥 보고 듣고 흘리지 마시고요. 분석해보고 따라해보고 나랑 뭐가 다른지를 찾아보세요. 자, 여기서 연결되는 세 번째. 이 번에서 끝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죠. 따라해보라고. 근데 내가 잘 따라했는지 못 따라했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삼 번은 내가 연습하는 과정 혹은 노래를 무조건 녹음이나 녹화를 해보란 얘기입니다. 필수예요. 사람은 자기 자신한테 진짜 객관적이지 못해요. 아주 주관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래를 불러놓고 내가 만족스럽지만 사실은 별로인 경우도 있고요. 내가 너무 별로였지만 사실 남들한테 너무 듣기 좋은 노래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노래라는 거는 결과적으로는 뭐예요? 내가 남에게 전달하는 과정입니다. 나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라 쟤도 들었을 때 좋아야 돼요. 근데 우리가 노래를 부를 때는 일단은 내가 노래에 빠져서 부르기 때문에 나밖에 모르게 돼요. 이기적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녹음이나 녹화를 통해서 나를 객관적으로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특히 옆에 지도해주는 선생님이 없을 경우에는 더더욱 더요. 선생님이 있다면 아, 너 이게 문제야. 너 한번 요렇게 더 해볼래? 이러면 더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방향성을 제시해 줄 수 있지만 없으면 불가능하죠. 나 혼자 그걸 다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녹음이나 녹화를 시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혼자서 연습을 할 때 꼭 필요로 하는 세 가지예요. 혼자서 연습할 때 이걸 하면 좋습니다. 이런 발성 연습을 하세요 라는 것보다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 기본적인 세 가지를 지키는 것이 훨씬 더 여러분들의 성장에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어, 차분하게 그리고 꼼꼼하게 열정적으로 연습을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연습을 해나가신다면 그 옆에서 묵묵하게 도와드리는 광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